그리스도의 재림, 세상의 종말, 세상의 종말의 그 징조 중에 하나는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거짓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아닌데 자칭 예수님이라 이렇게 말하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예, 그래서 세상 끝날에, 세상의 종말은 이제 세상의 역사가 이제 그쳐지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을 말합니다. 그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내가 예수다, 나를 믿으라 이렇게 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 말도 안 되지만은, 우리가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지만은 이런 자들이 나타나서 나를 믿으라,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다 이러면서 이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세상의 종말에는 이제 전쟁의 소문이 널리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예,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중에 6.25 전쟁을 경험하신 분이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마 아무도 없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제 6.25 우리 전쟁, 6.25 사변. 그래서 우리 어른들로부터 많은 그 고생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예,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픔과 그런 고통들, 비참한 그런 이제 일들을 우리의 선조들이 겪었습니다. 예, 그래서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네. 전쟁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막아야 됩니다. 일어나면 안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게 망가지니까. 뭐 공장이고 집이고 모든 것이, 모든 시설들이 다 망가지고 파괴가 되고 그야말로 알몸이 되고 거지가 되고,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제 뉴스에 듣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전쟁 벌써 3년 한 6개월 정도 전쟁을 그렇게 계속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나라와 또 하마스, 예, 이쪽에 이제 전쟁이 또 있죠. 비참한 이 전쟁. 그래서 이제 세상의 끝날이 되면 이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해 전쟁이 계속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세상의 끝날에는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다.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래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제 나라들마다 서로 이제 관계가 안 좋은 그런 나라들 많잖아요. 일본과 우리나라 이렇게 관계가 늘 거꾸로 늘 좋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대만과 또 중국, 대만과 중국이 또 이제 언제 전쟁을 일으킬지 모르는 이제 그런 시간에 놓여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이란, 뭐 이런 인근 아랍 민족들과 이게 끊임없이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그러하고, 예, 곳곳에 보면 그야말로 우리가 월드컵 축구를 하면 저 다른 거는 몰라도 저 나라는 꼭 이겨야 된다. 우리도 축구하면 그렇잖아. 일본만큼은 꼭 이겨야 된다. 다른 나라는 지금 뭐 저도 관계없는데 일본하고 축구할 때는 꼭 이겨야 된다. 이런 마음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정말로 미워하는 마음들이 예, 나라마다 족속마다 이렇게 가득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보면 기근과 지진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뭐 하루에 밥 세 끼는 잘 먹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복지 제도가 잘 되어서 예, 밥 굶고 지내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예, 아프리카 이 가난한 나라에 가면 여전히 오늘날에도 못 먹고 며칠 굶주리고 밥을 구경 못하고 초건 먹기로 이제 생명을 연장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물이 없어서 마실 물이 너무 귀하여 우물 파기 운동도 하잖아요. 우물도 파주고, 예, 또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으니까 식량을 배급하고, 참 이렇게 힘들고 가난하게 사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나라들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너무나 행복한 나라고 저와 여러분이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진이 있습니다. 예, 가까이에 일본에 큰 지진이 있었고, 또 인도네시아에 또 큰 지진이 있어서 한번 지진 일어나면 그 쓰나미에 의해서 20만 명, 30만 명이 죽는 이런 이제 큰 지진들이, 대형 지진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지진에 대해서 안전하다 그랬는데 얼마 전에 우리도 지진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 가까울 때가 되면 종말이 되어지면 기근과 지진이 계속 있을 것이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상의 종말에는 이제 기독교를 박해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존경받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시대가 오게 되어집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물론 이제 우리나라가 가난한 6.25 전쟁으로 가난하게 살다가 오늘날 우리가 이제 잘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약 한 70년 세월 지난 이때 우리가 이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나라가 잘 살게 된 배경에는 이제 그러니까 기독교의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가 한글을 보급하고, 기독교가 사랑을 나누고, 많은 사람들의 정신을 개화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조상들 대대로 우리가 가져왔던 그런 이제 잘못된 관습들, 풍습들을 버리고 예수 안에서 이제 개혁이 이루어져서 우리는 이제 광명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는 여성들은 제대로 대접을 못 받았습니다. 남자의 종들처럼 살았고 참 그런 시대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여성들이 그 인권이 너무나 이제 존중이 되어져서 여성 인권이 너무 세니까 남자들이 이제 너무 고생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이제 여성들이 이렇게 마음껏 활동할 수 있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독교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이 이렇게 개화가 되었는데, 그 교회를 박해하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이제 그런 또 무시하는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또 겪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종말의 현상 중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시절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열심히 교회마다 열심히 복음을, 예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재림할 때 되면 그 징조들 가운데는 천체, 우주 천체의 무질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예. 늘 우리는 아침에 눈만 뜨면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뜨고 또 열심히 일하다가 저녁이 되면 서쪽에 해가 지고 변함없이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어졌는데 예수님 오실 때가 되면 태양이 빛을 잃고 어두워지고 또 별들이 땅에 떨어지고 하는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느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이 구름 타고 이렇게 내려오십니다. 천사들과 함께 또 이렇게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오실 때는 믿는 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천국 잔치로 인도하기 위해서 믿는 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 그래서 이제 천사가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믿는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 불러 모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 재림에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 오시나요? 예수님이 언제 오시나요? 예, 네, 우리 아무도 모른다. 예, 예수님이 오실 시기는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단체, 어떤 기독 단체는 이제 담이 성경에 없죠. 맨날 매달 며칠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재림하신다. 자, 내일 내일 예수님이 내려오신다. 자, 천국 갈 준비하자 이러면서 흰 옷을 입고 천국 올라갈 준비하고 방에서 펄쩍펄쩍 뛰면서 하늘로 올라갈 그런 연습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이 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가끔씩 가끔씩 이제 맨날 며칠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렇게 맞추려고 무전히 애쓰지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 그 징조들은 있습니다. 징조는 이제 아까 그랬지, 징조들이 전쟁이 있고 기근이 있고 또 지진이 있고 이런 이제 그런 거짓 선지자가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고 그런 징조들은 있습니다. 그런 징조들을 이제 너무 잘못 판단하여 예수님이 맨날 며칠 오신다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 오실 때 세상은 어떤 모습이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대표적인 일들이 나와 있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또 다른 성경에 보면 건축을 하고 집을 짓고, 예, 이런 것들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런 일들 열심히 하다가 어느 날 홀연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 세상 사람들 잘 모르죠. 세상 사람들 잘 모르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감각을 갖고 있죠. 예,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게 되어나? 택함과 유기가 있다. 예, 유기는 버려지는, 예, 택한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가 하면 버려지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예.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면 같이 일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어디 갔지? 그 사람 어디 갔지? 이렇게 그 사람은 이제 하늘로 들림 받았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그 사람은 이제 버려진 자이죠. 예, 택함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휴거라 그러죠. 휴거, 예, 들림 받는 거 휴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오시면 이제 심판을 하십니다. 예, 성경에 보면 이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10명의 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이 10명의 처녀가 있는데 5명은 지혜로운 처녀요, 5명의 처녀는 미련한 처녀였습니다. 지혜 있는 자 다섯과 미련한 다섯, 이렇게 이제 신랑을 맞이하려고 등을 들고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신랑이 더디 왔습니다. 밤늦게 오니까 이 미련한 자들은 이제 등불이 막 꺼져갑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등불이 꺼져갈 때 기름을 충분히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해가지고 꺼져가는 등에 기름을 부어 넣어 신랑 오실 때까지 등을 잘 준비하였다가 신랑이 온다 이럴 때 신랑과 더불어 그 집 잔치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불이 꺼져가니까 그래서 기름 가지고 집에 간 사이에 그 문이 닫히고 잔치집에 못 들어갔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세상 끝날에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께 택한 바 되어 천국에 들어가 천국 잔치에 들어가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천국에 들어갔지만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달란트 비유가 마태복음 25장에 나옵니다. 어떤 왕이 혹은 어떤 사람이 어떤 주인이, 우리 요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그래서 어떤 왕, 어떤 사람, 어떤 주인이 이제 그 종에게 이제 어떤 종에게는 금 5달란트, 어떤 종에는 금 2달란트, 또 어떤 종에는 금 1달란트 주고 장사하라, 열심히 장사하라 이렇게 부탁하고 떠나갔습니다. 때가 되어서 몇 년 지나서 이제 이 어떤 사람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금 5달란트를 맡겼는데 어떻게 장사했느냐 보자. 그러니까 5달란트 받은 사람 제가 5달란트로 열심히 장사하여 10달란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달란트 받은 자는 제가 열심히 장사하여 4달란트를 만들었나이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이제 제가 땅 속에 파묻어 두었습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주인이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더 많은 것으로 맡기리라. 주인의 칭찬을 받습니다. 반면에 이 한 달란트 받아서 땅에 숨겨둔 자는 이제 이 약하고 게으른 종아 이러면서 이제 쫓겨납니다. 쫓겨나. 그래서 이제 여기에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과 함께하고 주인과 함께 이제 천국에 들어갑니다. 예, 반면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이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그
왼편에 두리라.
예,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땅에 재림하셔서 이제 양과 염소를 갈라냅니다. 양은 예수 믿는 자요, 염소는 예수 믿지 않는 자입니다. 예, 그래서 오른편에는 양을, 이 오른편에는 양을, 왼편에는 염소를. 그래서 이제 이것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인 것입니다. 본문에는 말하기를 이제 예수님을 향하여 선행을 베푼 자는 이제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선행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선행을 하라 말라 이야기 안 해도 예수 믿는 자는 자동으로 선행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선행이 예수 믿는다 하고 교회 다닌다 하고 선행이 없는 자는 그의 믿음이 좀 의심스럽습니다. 진실로 예수 믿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약한 자를 돌보고 섬기고 이런 선행의 삶을 반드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여 심판하실 때도 내가 가난한 자를 위하여, 내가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하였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염소들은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쫓겨나고 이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마태복음 25장에 이 비유가 있죠. 예, 세 가지 비유, 열처녀 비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는 이제 천국 가느냐, 천국 가지 못하느냐, 천국 가는 자도 있고 천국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에 던져지는 자도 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예수를 믿고 선행을 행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와 같이 살아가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것이요, 예수를 믿지 않고 또 악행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마침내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일 올지 1년 뒤에 올지 10년 뒤에 올지 알 수 없지만은 우리는 늘 깨어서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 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건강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예, 그래서 재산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모든 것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주었는데 내가 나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았느냐, 하나님 예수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을 물을 것입니다. 예, 오늘 세 가지 비유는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인생을 물론 예수와 관계없이 또 교회와 관계없이 또 성경과 관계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세상 끝날에 종말에 우리 주 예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너는 어찌하여 너에게 생명을 준 예수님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예수를 위하여 살지 않고 그렇게 인생을 헛되게 살았느냐, 야단 맞게 되고 심판받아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또 좋은 아파트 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은 차를 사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해외여행을 많이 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맛있는 걸 먹고, 그 사람 보통 사람은 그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물론 살아가며 그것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고 인생의 목표도 아니고 인생의 표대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인생 표대로 인하여 가치관을 이겨 예수와 관계없이 인생을 살아가지만은 인생 노년에는 다 후회합니다.
아멘.
자, 그렇게 자식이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니고, 재물이 많으면 행복할 줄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사업을 많이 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성경의 결론은 이제 예수 안에서 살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인생이 영원하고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기도.